덕구는 좀 사람이 다릅니다. 그거는 내가 눈으로 봤어. 불가능이 있다는 건 내 눈으로 처음 봤어. 아이엔티제이는 눈으로 보기 전까진 믿지 않습니다. 이해가 안 되니까. 근데 처음으로 이해가 됐어요. 그걸 보고 나서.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 불가능이란 있구나. 저도 그, 그때 처음 알았어요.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아, 나 배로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존나 불리하네.
어, 저기 뭐 뮤탈 하나 온다.
원 애드온에서 탱크만 눌러주면서 그냥 본진 생각, 본진은 그냥 터렛만 고치고 후속 골리앗으로 천천히 맞고 나간 건 나가.
네.
본진 에스씨만 안 마당으로 빼봐.
본진 에스씨가 안 맞아.
본진 에스씨만 안 마당으로 빼고 혜민씨. 그리고 나온 골리앗으로 그냥 대충 멀리서 쏴대. 본진은 막을 수 있어. 그리고 이거 이거 나간 걸 집중해야 돼.
응.
나간 걸 집중해. 본진의 에스씨 다시 붙이고. 그리고 골리앗 지금부터는 에스씨보다 무조건 유닛 많이 찍어. 유닛만 많이 찍을 거야.
아, 응.
자, 혜민씨, 혜민씨 더, 혜민씨 더
어, 나가 아니야. 아, 내가 아니었어.
그래, 덕구야, 너 아니야.
죄송해요.
혜민씨, 잘하고 있어.
네.
탱크 하나 더 왔어. 너 조금 더 전진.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거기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거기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이게 맞아 이거?
아니 죽이는데 그냥?
와, 죽여 죽여야 돼.
아니 죽이고 여기 서플 지어 죽이고.
아, 어떡해.
<laughs> 내 말이 꼈다. 아, 진짜 존나 어이없네 진짜.
아우. 자, 이엠피 맞추나요? 이엠피. 이엠피 아홉 시 이엠피 맞추나요? 이엠피?
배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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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슬.
망고!
아, 이엠피 썼어! 이엠피 썼어!
이엠피 업은 뭐야? 이 새끼 아니야 이거?
또 이엠피 썼는데?
아니 이엠피를 왜 쏘?
이엠피 두 방 썼어! 근데 이엠피 업은 왜 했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왜 내 있는 게 미네랄이 드냐고. 아, 아니구나.
어? 어, 여긴 가스가 없네요? 오, 여기 좀 신기하다.
연구가 끝났습니다. 기다리느라 힘들었네요.
아, 제발. 아, 나 바본가 봐. 그냥 컨트롤 하면 안 돼, 바보 같은 거. 위에서 막으면 되네.
네, 저기다 시즈 모드 하면은 그냥 상대 안 해주면 되니까요.
그렇죠. 천천히 command 들고.
뭐야, 에스씨브이가 나타났어. 어, 깜짝 놀랐겠다 저거. 진짜 공포, 공포 영화야. 아니.
칠성컨까지는 너무 뮤탈이 안 찍힐 것 같은데. 어, 이걸 갑자기 또 들어온다고? 아니 뭐야, 왜 아까는 안 들어오더니 갑자기 들어와서 또 박아줘. 야, 뮤탈해 뮤탈해. 이겼다. <laughs> 아니 아까 들어가야 될 때는 안 들어가고 왜 칠성컨 지어지니까 갑자기 들어오는 거야? 아.
아니, 뭐야 이거 수리하는 거야? 공격하는 거야? 공격을 왜 해? 수리하는 줄 알았는데 이 낚인 건 낚였네. 뭐 하는 거야? 왜 그래? 도대체 갑자기 왜 그래? 야, 수리가 아니라고! 와, 불타고 있잖아. 아유, 그만해, 그만해. 아, 다시 수리하고 있네. 와, 씨. 이거 냉탕과 온탕을 왔다 갔다. 와, 이거 다시 수리하고 있네.
봐라. 배실 좀. 와!
아, 미친. 와. 이거 몰카야?
아, 씨발. 아.
업그레이드가 끝이 났습니다. 오래 기다리셨네요.
문제 없습니다.
아, 짜증나네 진짜.
이동.
아니 진짜. 아니 이게 뭐야? 이게 지금 자기가 나간 거야?
유닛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른 데 보면 안 됩니다. 빨리 대응해야죠.
어? 어? 아 진짜! 아 왜 오늘은 진짜 별게 다 지랄이야 진짜.
잘 먹겠습니다.
아이어를
위하여!
그날의 우리 어색한 입맞춤.